에라이! 야, 일로와. 가서 죽어, 그냥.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못하겠다, 이제. 그만해!
벌초에 매일 오늘 말문이
자, 캐릭터 줄입니다.
생각이 나네요.
뜨거운 무언가가 있어요.
뜨면 살려줄 것이고, 안 뜨면 빠이다. 에라이. 너무 힘들어, 오늘, 형님들. 제가 추방자의 산맥 다 조져봤거든요. 제가 봤을 땐 더 다 죽어. 장비 강화권, 아, 장비, 뭐야, 장비 보호권 있나? 없겠지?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하나 있네. 죽어, 그냥! 야! 어제 뭐시기냐. 나넨 풀티도 사줬는데, 극찬작도 어제 박아줬는데 왜 그랬냐.
천계에서 온 건어 킬이에요. 천계에서 온 건어 킬이에요.
쓰지 말걸. 그치?
천계 소식이 있으면 꼭 전해주세요.
어제 해줬는데. 어차피 노광된다고, 아예 노광돼도 이발. 어차피 뭐 시로코는 가니까. 그쵸? 백호 있으니까. 아, 근데 얘는 청명이 좋아. 14만 될 거 아니면은 죽어. 가서 죽어. 알겠어? 13 될 거 아니면 가 죽어, 죽어. 얘를 모르겠다. 어차피 얘는 그냥 스쿼드만 박아놓고. 아, 근데 신지도 가야 되는데. 이게 맞냐, 근데? 백호 연기 장복권 아끼라고? 아니에요. 어차피 공짜인데 어차피 안 써. 에라이 모르겠다 이씨. 에라이 씨. 죽어, 죽어, 죽어. 그냥 죽어. 이제 안 해, 안 해. 줄여, 줄여. 죽여, 죽여.
옥트맨 아깝다고. 갑자기 아까운 건 또 뭐야? 야, 죽일 거면 얘도 죽여야 되는데? 얘는 안 되잖아. 그치? 죽어, 죽어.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요거 요렇게 하면 돼요, 형님. 보시면은 장도 뽑았으면 되잖아, 그치? 에이, 죽어, 죽어, 그냥. 아니, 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시로코만 보내려고. 안되겠다. 너무 힘들어. 와, 오늘 해보니까 이러다간 진짜 죽어요. 진짜 죽어요. 죽는 게 아니고 진짜 죽어. <laughs> 진짜 죽겠어.
최고의 연금술사 로톤이란 과학의 힘은 정말 대단해.
일리아는 뭐하고 있을까? 아, 심심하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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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이, 몰라. 그냥 안 가면 된다고요? 그러네.
천계에서 온 건어 킬이에요.
아, 이게 또 있으면 자꾸 할라 그래. 있으면 또 할라 그러니까. 에휴, 몰라, 몰라. 아유, 모르겠다. 좋았어. 좋았어. 애들 이제 신지나 처박아두고, 됐다, 이제 마음이 떠났다. 아, 됐다, 이제. 아씨. 마음을 떠나보냈어.
안녕하세요.
널 너무나 사랑해서 TV를 껐어.
세리아 푸르민이라고 해요.
새빨간 네 입술 널 너무나 사랑. 쏘리, 헛소리 안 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되면서요. 지금 여기까지가 23개고 옥기까지 하면 24개야. 아. 지금 승마랑 승마까지는 일단은 하고는 있는데 아직도 24개야. 근데 옥기는 어떻게 세팅이 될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다 옥기 죽이면은 내가 죽지 않아요? <laughs> 맞지? 옥기 죽이면 내가 죽을 거 아니야. <laughs> 옥기는 못 죽여. 이제 여기서 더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그런 것 같고, 일단 여기 이제 일단 좀 나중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옥기는 뭐 헬도 가고 있고 하니까 냅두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아쉽지만 우리 이 친구들 다 이제 죽여놨으니까, 나머지 애들 해가지고 시로코 레이드도 좀 줄이고, 이거 제가 오늘 해봤거든요. 오늘 해봤는데 스케줄이 진행이 안 돼. 그치? 맞죠? 스케줄이 좀 진행이 안 된다는 판단 하에 한 거니까, 형님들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차피 이래도 19, 20, 21, 22, 23, 24, 24개니까 그냥 요렇게 이제 할게요. 이게 오늘 숙제 끝, 뭐야, 마계대전 신규, 그러니까 추방자의 산맥을 오늘 해봤는데, 얘네들이 스쿼드거든. 근데 추방자의 산맥 한번 해봤는데, 7시 10분에 시작해가지고 대충 11시 40분에 끝났거든요. 너무 많아가지고. 나머지 신지 숙제랑 이런 것들은요, 제가 좀 정리를 할 테니까, 그러니까 신지 숙제는 형님들 앞에서 뭐 안 보여주니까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나중에 세팅이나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해봐도 너무 빡세더라고. 이거 인정? 너무 빡세니까 그냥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치? 이제 형님들 쌍욕 박으실 때, 그러니까 제가 유일하게 욕을 안 하지만 욕을 하셔도 되는 타이밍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 캐릭터 이거 늘릴게요. 아니면은 뭐 요거 세팅 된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얘기하면요, 그냥 욕 박으세요. 알겠죠? 그거 이외에는 아마 욕 박힐 일은 없을 거니까 <laughs> 그렇게 형님들이랑 약속하고, 그러니까 아예 신캐릭터가 나오거나 아니면 신규 직업군 나오는 거 아니면은 그냥 입 닥치고 안 하고 있을게요. 오케이? 그렇게 좋았습니다.